자, 우리 그 믿는 사람들의 완전수가 차기까지. 그러니까 우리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냐 하면은, 우리들이 마지막 때에 어떻게 우리들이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인가, 그런 부분이 중요합니다. 무슨 일이 대체 이제 벌어질 것이냐, 앞으로 나에게 어떤 일이 있을 것이냐 그랬더니, 천사가 만약에 이 일을 하지 않는다면 이 세상은 우리들의 죄로 인하여서 바람이 불어서 태풍으로 다 날아가 버리고 지진으로 다 날아가 버리는데, 그런데 천사가 지금 태풍과 지진을 붙들고 있답니다. 네, 천사가 태풍과 지진 이런 걸 붙들고 있는데 언제 천사가 이것을 놔버리냐 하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없어졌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하지 않을 때, 다시 말하면 내가 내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다든지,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내가 말씀 보고 기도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이 하면 괜찮아요. 내가 혹시 안 하더라도 내 아내가 하면 괜찮은데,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을 때 하나님이 그 가정을 해하려고 달려드는 많은 전염병이나 무슨 지카 바이러스나 무슨 에이즈나 막 이런 것들이 지금 몰려 들어오고 있는데, 이번에 저희가 만든 신문에도 보면은 이슬람과 동성애 면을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그걸 홍보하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잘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심지어는 오늘 그 저녁에 또 세종 청사에서 굿을 또 한다 그럽니다. 참, 그러니까 이 천사가 볼 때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러니까 천사가 뭐냐 하면, 천사가 그래도 우리 믿는 사람들 때문에 이걸 갖다가 붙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누구 때문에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인친자들, 인침을 받은 자들을 해하지 말라. 3절에 그러죠. 이마에 인친자. 우리 이마에 인친자 할 때 성부 인친 게 있고 성자 인침이 있고 성령의 인침이 있는데, 하여튼 그 이마에 인친자들 때문에 해하지 말라. 참 그래 이상한 것 같아요. 예수 잘 믿는 나라는 하나님, 심지어 여러분들 뭔 중국에 이렇게 돈이 많은가? 중국에 돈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로 볼 때는 뭐 제주도에 지금 몇 퍼센트 땅을 중국 사람이 샀다 그러면 뭐 어마어마한 땅을 샀다네요, 중국 사람들이. 근데 자기 이름으로도 사고 뭐 한국 사람 이름을 대용해가지고도 사고 그래서 엄청나게 샀다는데, 그래서 지금 제주도에서는 이제 좀 제재를 가한다 그러는데, 우리나라로 볼 때는 엄청난 손해지만 또 중국에 믿는 사람들이 엄청 많거든요. 억대가, 우리는 천만 대를 예수를 믿는다고 보는데 거기는 억대가 예수를 믿으니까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전 세계 사람들이 Made in China 물건을 전부 갖다 쓰고 말이에요. 그렇게 짝퉁이 많다는데도 또 갖다 쓰고 또 갖다 쓰고 그러니까 돈이 전부 중국으로 들어가 가지고 뭐 이제 뭐 위안화가 전 세계 공용화폐가 되어야 된다고 말할 정도가 됐으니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볼 때는 안타까운 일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 중국 사람들이 그래, 이제는 한국 사람들이 좀 더 많은 지도자들을 중국으로 보내달랍니다. 자기네들이 너무 신학 공부, 신학교가 별로 없기 때문에 동북신학교 같은 그런 삼자 신학교밖에 없기 때문에 많은 좀 지도자들 보내달라. 그 대신에 자기네는 선교사를 파송했대요. 선교사를. 그래서 여기 저 왼쪽 가운데서 예배드리는 박정도 목사님도 늘 중국에 가서 선교하고 오시는데, 우리가 그 많은 지도자들이 중국에 가서 가르치고 오면 중국 사람들이 엄청난 선교사를, 이제 이것을 공식적으로 기록을 할 수가 없는데 엄청나게 많은 선교사를 해외로 파송했습니다. 특히 그 사회주의 국가에는 우리나라가 못 가는데 그 대신에 중국 사람들이 많이 가 있습니다. 중국 여권을 가지면 심지어 지금 북한에 들어갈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가고 싶어도 우리나라 여권이나 미국 여권으로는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중국을 마지막 때 엄청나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어쩌면 중국 사람들 중에 믿는 사람들, 즉 이마에 인친 자들 때문에, 그러니까 천사가 막 병을 주고 사망을 주고 태풍이나 지진을 통해서 막 사람을 죽이려고 했다가도 경주에 또 눈물로, 지금 경주에 있는 교회가 얼마나 눈물로 기도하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 뭐 몇백 회의 여진이 지금 지나갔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마 경주 사람이라면 나 경주에 못 살 것 같아요. 지진이 너무 무섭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는데 땅이 막 흔들려 봐요. 예. 근데 이게 옆으로 흔들리는 건 덜 무서운데 위아래로 흔들리는 건 진짜 무섭습니다. 위아래로 이렇게 막 흔들려 봐요. 예. 아마 나는 경주 사람이라면 내가 꼭 뭐 경주에 살아야 되는 그 이유가 없잖아요. 내가 경주에 있는 어떤 뭐 집사라면은 나는 그냥 뛰어나올 것 같습니다. 아마 좀 서울 가서 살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경주의 관광 예약이 90%가 캔슬됐다 그럽니다. 자, 그래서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 해하지 말라. 어떤 천사는 복을 주는 천사도 있는데 어떤 천사는 이렇게 해하고 막 질병을 주고 그런 천사들, 계시록에 보면 대접재앙할 때 천사들이 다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천사들이 있는데 그 천사들이 인침을 받은 자, 인침 받은 자의 숫자가 몇 명이다. 이거 완전수를 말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우리나라가 4년 동안 태풍이 없었다네요.
근데 제가 수지에서 목회할 때 한번, 지금부터 몇 년 전인가 보면 생각하면 한 10년 전 됐을까요? 엄청나게 큰 태풍이 한국에 불어닥쳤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 교회 간판이 막 떨어지고 탑이 막 무너질 정도로 엄청나게 막 사람이 날아가는 태풍이 한번 한 10년인가 8, 9년 전에 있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하여튼 우리나라에 4년 동안 태풍이 지나가지 않았다는데, 전 그럴 때마다 야, 예수 믿는 나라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 우리가 비행기를 타도 예수님 믿는 사람이 탄 비행기, 배를 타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단체로 여행 가는 배, 그런 거 탈 때는 천사가 보호해 주세요. 여기 천사는 물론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이고 또 지금 일어날 일이고 이기도 하지만, 과거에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탄 유람선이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 탄 비행기는 보호했다는 뜻입니다. 이 성경이라고 하는 것이 꼭 어떤 시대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도 적용이 되고 그 전에 과거에도 적용이 되고 또 지금 북한에는 또 이 구절이 지금 현재 적용이 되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을 끝까지 천사가 북한에서 보호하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은 다시 계시록에 갔다가 또 7장으로 오고 싶은데, 계시록 19장에 가서 보면 다시 우리 19장에 읽었던 구절 19장 7절 읽어드립니다. 계시록 19장 7절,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인생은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어요. 예수님의 혼인 기약에 준비된 신부, 그 아내로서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 어떤 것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아내로서 준비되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어떻게 준비하냐 했더니 계시록 19장 8절에 보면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준비하시고, 그 세마포 옷은 뭐냐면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우리가 행실, 제일 중요한 것은 예배 언약을 지켜주는 것, 그리고 말씀 읽고 기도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열심히 공부하고, 오늘 또 오전에도 열심히 모여서 전도하고, 우리 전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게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예. 예. 우리들에게 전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저 신문을 찍을 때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기자들이 저 기사를 썼으며 얼마나 많은 돈이 지출이 됐겠습니까? 그걸 우리가 자세히 알 필요는 없지만은, 그렇지만은 그게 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 전도지를 지금 못 돌리는 시대가 됐으니까, 전도지를 돌리면 야단치는 시대가 됐으니까, 또 하나님 신문이라는 아이디어를 우리들에게 주셔서, 그러니까 우리들이 열심히 주의를 해야 돼. 그것이 뭐냐? 옳은 행실이다 이거예요. 우리 옳은 행실. 우리 옳은 행실을 잘 행했을 때에 예배 언약을 잘 지키고, 옳은 행실이 뭐예요? 피곤하고 힘드시지만 밤에 일찍 자고 자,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의 어떤 그 아이덴티티라든지 교회 특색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우리 교회 특색 그러면 우리 온 성도들이 좀 텔레비 좀 절제하고 일찍 자고 또 저녁에 할 일 좀 절제하고 운동도 하려 그러면 좀 오전에 하고 9시 전에 운동도 다 하실 것도 다 끝내시고 9시에는 일찍 자고 주여 일찍 자고 그리고 4시에는 허리가 부러지도록 잤으니까 이젠 일어나고 그런 좀 특색을 한번 살려보자고요. 예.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교회에 헌신하고 기여하는 일입니다. 우리 하나가 내 한 몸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에 기여하는 것이 뭐 또 밤에 또 뭐 어디 좋은 일이 있을까, 뭐 밤에 한번 뭐 밤 12시에 가서 어디 뭐 치킨 먹으러 나가자 뭐 그런 것은 결단코 우리들의 몸에도 기여하는 일이 아니고 우리 먹는 것도 좀 초저녁에 먹어야지 밤 9시 넘어서 먹으면은 예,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예? 그러니까 우리들이 내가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나라에 좀 기여하는 일이 무엇인가? 무엇인가? 어? 부모들이 일찍 자야 애들이 일찍 자잖아요. 아무리 애들이 늦게 잘라 그래도 부모가 자꾸 일찍 자 버릇하면 그 자식이 부모를 또 본받아요. 그리고 새벽기도 갔다 와서 꼭 얘기해 주세요. 나 새벽기도 갔다 와서 너를 깨워. 애들 깨울 때요, 막 야단치고 깨우지 말고 찬송을 불러주세요. 재울 때는 성경 읽어주세요. 저녁 애들 재울 때는 성경 읽어주세요. 우리 어머니는 늘 저에게 성경 읽어주셨는데 성경 읽어주면 제가 어릴 때 잠이 오더라고요. 근데 애들은요, 성경을 자꾸 듣기만 해도 성경이 외워져. 그래서 난 어렸을 때 왜 이렇게 어머니가 나에게 성경을 읽어주셨냐. 그 문명의 권사가 항상 성경 읽어주면 거기 잠이 들어 했는데 나중에 목회할 때 보니까 그 구절이 생각이 나는 거라. 설교할 때 보면 성경 구절 뭐 외우는 구절도 있고 못 외우는 구절도 있지만 그걸 다 어떻게 외우겠어요? 유대인들은 다 외웁니다만은 그걸 다 어떻게 외우겠어요? 그렇지만은 많은 구절을 알고 있는 게 도움이 되고. 자, 우리는 이제 주님 앞에 준비돼야 되는데, 예, 다시 아까 그 계시록 7장에 가서 보면 7장에 가서 보면 그 천사가 7장 2절 보세요. 계시록 7장 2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천사가 말이에요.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를 외쳐 이르되. 자, 이 네 천사는 동서남북에서 즉 전 세계에 있는 천사는 뭐냐면 해롭게 할 권세, 지진을 일으킬 권세. 지진을 누가 일으켜요? 천사가 일으킨 겁니다. 왜? 제대로 안 믿으니까. 자꾸 석굴암에 가서 절하니까. 그러니까 천사가 해롭게 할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천사들은 외치는 천사가 있어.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야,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지금 인치고 있는 중이야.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금도 어느 지역에서 성령의 불이 나타나가지고 막 방언을 받고 막 예언을 하고 이마에 인치는 역사들이 지금도 어느 장소에 일어나고 있으면 천사가 야, 그 나라 해하지 마. 지금 성령 집회하고 있어. 할렐루야. 그래서 제일 무시무시한 집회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집회가 사실은 은사 집회입니다. 은사 집회. 왜? 성령 인치고 다니는 집회니까. 근데 은사 집회라면 또 그냥 과거에 교회 다닐 때 또 그냥 말씀이 최고야 하는 그런 또 교회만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은사 집회 별로 구경하지 못한 사람들, 방언이란 말 싫어하고 그러면 난 좀 이해를 못 하겠는데 왜 싫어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분들 때문에 좀 말을 좀 상처받으면 또 안 되잖아요. 한 명이라도 상처받아가지고 목사님 방언 얘기하지 마세요. 저는 평생 방언을 못해요. 그러면 또 미안하잖아요. 근데 하여튼 뭐 방언 집회, 은사 집회 이런 우리 막 불 집회가 계속 한국 교회에 있는 한 인치는 장면이거든. 그것이 인치는. 그건 성령 인치는 때. 근데 말씀을 들을 때는 성자의 인침이 있을 때는 우리들이 성육신화되는 걸 체험합니다. 그게 성자의 인침이더라고. 예. 그 성자의 인침이 있으면 말씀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성육신하는 걸 체험하게 하시고 내 속에 예수가 부활하는 걸 느껴지면서 이제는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예수가 살아 움직이는 거네. 근데 그것으로 만족하면 안 돼요. 성령의 인침, 특히 그래서 금요일 저녁 같이 이런 저녁에는 우리가 나올 때 금요일 저녁 9시에는 막 은사가 나타나잖아요. 예, 은사가 나타나. 여러분 좀 실례된 얘기지만 어디 뭐 이렇게 부흥회 갔는데 뭐 목사님이 안수 받으러 나오라 그러면 여러분 제일 먼저 나가십시오. 제일 먼저. 아니면 어떤 목사님은 훌륭하고 어떤 목사님은 안 훌륭해. 그날 부흥회 와서 우리 안수해주는 그 목사님이 사기꾼이야? 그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제일 먼저 나가십시오. 예. 나는 그냥 지금도 그러지만, 지금도 여러분 몰래 기도원 가서 기도하고 오지만, 지금도 그냥 어디 가서 이렇게 부흥회다 그러면 그 뒤에 앉아서 나 또 누가 또 알아볼까 봐 뒤에 탁 고개 숙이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 말씀이 내 말씀이 되게 하소서. 근데 청년 시절에는 그냥 어떻게든 은혜를 받고 싶어가지고 대한수도원, 여러분들은 대한수도원 세상에 뭐 무슨 그냥 말씀으로 은혜 받는 데인지 뭐 사람을 때리기는 왜 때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요. 무슨 할렐루야 기도 뭐 무슨 뭐 그냥 기도만 해주면 되지 뭐 그냥 막 손가락으로 찢어가지고 뭐 또 뭐 암덩어리를 꺼낸다는 게 말이나 돼. 물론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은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잘못하면 우리가 성령을 거스르는 일을 하게 돼. 잘못하면. 예? 모든 지도자가 다 훌륭한 건 아니지만은, 예, 다 훌륭하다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만은, 그렇지만은 잘못하면 우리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불을 소멸시키는 자 입장에 서게 되면 그때 하나님이 노하셔요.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성령 근심하게 하지 말라. 성령의 불을 소멸하지 말라. 어? 성령은 인치고 다니는 역사라거든. 그러니까 우리들이 쭉 신문을 보다가도 야, 이거 성령의 불의 집회를 한다 그러면 우리가 가서 그냥, 근데 이제 어느 집회 이렇게 가면 뭐 안수하고 쓰러뜨리는 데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 정체를 얘기하자면, 안수하고 쓰러뜨리는 원조가 사실은 접니다. 근데 제가 지금 정체를 감추고 여기 있는 거죠. 주여. 그래서 1995년도에 우리나라에 안수하고 쓰러뜨리는 집회를 했는데 자꾸 나를 불러, 내가 무슨 안수하고 쓰러뜨리는 사람은 사실은 아닌데 자꾸 나를 불러가지고 그 안수 집회, 그때 제일 많이 간 곳이 성남의 남성교회라고 하는 데를 저를 많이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분들 쓰러뜨리려고 사실은 간 건 아닌데 이렇게 쭉 나오라 그러는, 쭉 이제 나오라 그래서 안수했더니 다 쓰러지는 거라 그래서, 아니 이분들이 왜 쓰러지는 거야? 왜 자꾸 쓰러져? 쓰러지지 마. <laughs> 그런데 그게 지금 생각해 보니까 막 인치는 집회였더라. 인치는 집회. 훅 우르르 쓰러지는 거야. 아니 왜 그래? 쓰러지지 말란게. 아따, 어? 뭔 일이야? 이? 내가 근데 사람들이 막 쓰러지는 거예요. 근데 거의 그 다음에 제일 많이 간 교회가 봉천 8동의 축복 순복음 교회인데, 예, <clears throat> 거기서 이제 그 몇 년을 갔어요. 몇 년을 계속 집회를 하는 거예요. 계속. 거기는 매주 화요일인가 목요일인가 매일 집회를 하면. 근데 거기 가서 야, 선우권 목사 왔다 그러면 아예 그냥 자부동을 다 두르고 여자들이 좀 남자들 숫자보다 많았는데 이렇게 다 두르고 슉 두르고 치마처럼 이렇게 남자나 여자나 다 이렇게 보면 좀 웃기죠. 남자나 여자나 다 치마처럼 이렇게 두르고 있는 거예요. 긴 맥시 치마 입듯이 이렇게 두르고. 그런 다음에 이제 설교 끝난 다음에 일어나세요 그러면 뭐 안수도 안 했는데 주여 그러면 으아 다 기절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기절해 일어나? 근데 또 나는 지금 그분들이 기도원 원장도 하고 나가서 목회자도 훌륭한 목회자가 되시고 그랬는데, 지금은 생각해 보니까 그분들이 인치는 역사를 만났더라고요. 인치는 역사. 왜냐하니까 저도 그냥 어디 가서 은혜 받겠다 그러면 가지고 인치는 역사 때문에 막 가서 줄 서고 막 안수 받으면 내가 막 달려가서 안수 받고 그러더니 또 요즘은 또 어떤 사람들이 안수합니다 그러면 막 여러분 금요일에 기도받을 사람 나오세요. 우리 교회에서 특별히 그 안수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제가 그 안수를 조금 아끼는 게 저도 하긴 하지만 조금 아끼는 게 안수라면 많은 기운이 빠지고 몸이 좀 안 좋거든요. 근데 우리 김선석 집사님 같은 경우는 남을 위해 안수해주면 자기 몸에 기가 다 빠져나가니까 굉장히 몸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늘 지쳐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분에게 안수기도 해달라가 미안하고 신학 공부를 다 마친 사람인데 안수해달라 그러기도 사실 미안하지만은 또 그런 그 안수기도가 있어야지 인치는 성령 인치는 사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성령 인치는 사건은 안수기도 받아요. 여러분 자녀가 어릴 때부터 이런 금요일 저녁에 좀 데리고 나와가지고 안수기도를 계속 받잖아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여러분 몰라서 그래요. 어릴 때부터 애들 데리고 나와가지고 안수기도 받아야 되고, 예, 그런 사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성령이 인쳤기 때문에 계시록 7장의 근거에서 인친 자들은, 예, 이 바람을 잡고 바람을 부는, 바람을 잡고 있다가 바람을 불게 하는 그 해를 주는 천사가 건드릴 수가 없어요. 해를 주는 천사. 예. 그래서 어릴 때부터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장수할 때까지 병이 안 걸리고 장수하고 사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는 참 그 부모가 말이에요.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어릴 때부터 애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그냥 갓난아기 때부터 데리고 다니면서 새벽기도 데리고 다니고 애들을 막 안수받게 하고 어디 불집회 한다는 데리고 가지고 야 니네들도 안수받아 막 그 굉장히 성가신 것 같지만요. 굉장히 영적인 걸 아는 부모입니다. 그런 부모들이. 예. 그러면 걔네들이 그 해하는 천사가 딱 인침을 받은 거 보면 걔를 해하지 못하거든요. 그게 뭐 세상에 좋은 약을 먹이고 세상에 좋은, 그러고 생각해 보니까 몰라. 내일은 내가 어떻게 쓰러질지 모르지만 오늘까지 내가 정말 쓰러지지 않고 살았네. 예. 아니 이렇게 목사님들 모임 가면 내 나이 때 된 게 무슨 전부 당회를 하는 것 같아. 뭔 당회니까 전부 당뇨병이야. 이 목사님들이 웬만하면 전부 당뇨병이야. 왜 이렇게 당뇨병이 이렇게 많아? 근데 당회를 한대나 자기네들은. 당뇨병 모임에 당회를 한대. 주여. 당회를 그래서 이렇게 진짜 딱 봤더니요. 여기 털들이 빠졌더라. 난 털이 이렇게 길거든요. 징그럽게 털이, 손털이. 여기 보면 안 돼요. 여기 자기 보기 봐봐. 여기 보면은 이 털이 없는 사람이 이게 당뇨병 환자라는 거야, 이게. 이 털이 없는 사람. 근데 나는 털이 길어. 그래서 내가 그 목사님에게, 아니, 겨드랑이 털은 멀쩡해. 그랬어, 내가. 그것도 멀쩡하대네. 겨드랑이 털은 멀쩡한데 이 털이 다 빠진대네. 자기 털이 굉장히 길었대요, 이 털이. 남의 털 보려 자기 털만 봐요. 근데 이 털이 굉장히 길은데 털이 왜 언제부터 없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뇨를 체크해 봤더니 당뇨 수치가 엄청 많은, 자기가 왜 이렇게 피곤한가 피곤한가 그랬대. 피곤한 사람 절대 새벽에 못 일어납니다. 일어날 힘이 없어요. 그 당뇨 걸리면 그 다음부터 새벽기도 끝이야. 새벽기도 상급은 더 이상 생각하지도 마세요. 당뇨 걸린 사람은 새벽에 나오면 죽습니다. 죽어. 당뇨 걸린 새벽에 일어나 죽어요. 죽어. 수치가 높아져가지고. 우리 새벽에 일어날 수 있는 건 우리가 당뇨의 원이 안 된 게 얼마나 감사해. 할렐루야. <laughs> 당뇨원이 안 된 게 얼마나 감사해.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즐겁게 기도하시길 바라고요.